일 등급 수학 공삼 명제 부등식 편의 삼십칠 번입니다. 자, 삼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제트는 이를 만족시키는 세 양의 실수 x, y, z에 대하여 x의 제곱 더하기 y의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삼 제트의 제곱의 최소값을 엠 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원분의 일 더하기 y, y분의 이 더하기 z분의 삼의 최소값을 엠 투라고 할 때 엠 원, 엠 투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실수 조건 나오면서요. 상수항이 없는 x, y, z에 관한 일 차식의 합이 나오면서요. 예, 제곱의 합의 최소값 뭐 요런 것들이 나오고 있으면 얘는 무조건 뭐로 푸는 거다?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으로 푸는 거다라고 가르쳤죠. 그런데 요 정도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을 식을, 식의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요. 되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을 정확하게 잘 공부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우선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 대상 세 개짜리 식의 구조부터 한번 적어놓고 식을 그 구조에 맞춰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z 전체의 제곱이다. 요게 바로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 대상 세 개짜리예요. 우선 엠 원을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지금 보니까 예, 요런 녀석이 있고 요런 녀석이 있어. 느낌 오세요? 자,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 얘를 삼 번이라고 했을 때 요게 주어진 이 두 개를 몇 번에 넣느냐를 결정해야 돼. 몇 번에 넣으면 좋겠어? 위에 있는 식, 아, 밑에 있는 식부터. 밑에 있는 식은 제곱의 합이니까 이 번에 들어가면 좋겠죠. 그런데 이 번에 들어가는 식을 보면 얘는 제곱의 합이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주어진 식을 이렇게 바꿀 거야. 제곱의 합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 x의 제곱은 그냥 쓰면 돼. 그런데 이 y의 제곱은 어떻게 바꾸냐? 루트 이 와이라는 수 전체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놓아야지만 이 와이의 제곱이 나오죠. 같은 원리로 삼 제트의 제곱도 이런 구조, 그냥 완전 제곱수로 바꾸려면 루트 삼 제트 전체의 제곱수라고 바꿔야 돼요. 그래서 주어진 식을 이 번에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이 번을 이용해서 삼 번을 만들면서 얘하고 매치시키면서 일 번 에이 비 씨까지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넘어와서 만들어요. x, y, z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 나 x도 그대로 써줄 거고 y 자리도 루트 이 와이라고 써줄 거고 z 자리도 루트 삼 제트라고 요렇게 써줄 겁니다. 그런데 요 녀석의 전체 제곱을 해야 되는데 그 값이 어떤 꼴로 바뀌어야 된다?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삼 제트로 바뀌어야 된대요. x는 만들어졌고 이와이는 이와이가 되려면 요게 뭐가 곱해지면 되겠어? 루트 이만 곱해지면 되겠죠. 삼 제트는 요게 뭐만 곱해지면 되겠어? 루트 삼만 곱해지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이지 않지만 생략된 일까지 바로 일, 루트 이, 루트 삼 얘가 바로 뭐다? A, B, C 자리에 들어가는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만들면 a의 제곱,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을 앞쪽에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우리가 원하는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이 됐네요. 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에다가 결국 요 식은 계산하면 x의 제곱 더하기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삼 제트의 제곱은 x 더하기, 어, 여기 더하기 더하기 빠졌네. 이와이 더하기 삼 제트 전체의 제곱이다 라는 요런 식으로 바뀌죠. 그러므로 여섯 배의 x의 제곱 더하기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삼 제트의 제곱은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삼 제트가 일이랬으니까 일의 제곱 일이 돼서 결국 x제곱 더하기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삼 제트의 제곱은 몇 이상이다? 육분의 일 이상이다 라고 나왔어요. 자, 요 녀석의 최소값 구하면 몇이다? 육분의 일이다 라고 나오겠네요. 자, 그러므로 엠 원은 육분의 일이야 라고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됐죠? 그러면 이제 우리 두 번째 엠 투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z 전체 제곱이다 라고 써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식은 요번에는요.
바로 요식하고요. 요식이에요. 와, 선생님 얘는 x, y, z에 관한 일 차식도 아니고 제곱의 합도 아니잖아요. 얘는 이 식의 역수가 보이는데요. x의 역수 x분의 일, 이 y의 역수 y분의 이, 뭐 이런 식으로 x, y, z의 역수가 보이는데요. 얘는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까요? 자, 요 녀석 한번 볼까요? 역수라는 건 서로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라지면서 숫자가 만들어져요. 그죠? 그래서 저 앞식과 이 식을 막 이렇게 곱해가지고 우리가 모르는 x, x, y 이렇게 사라지면 좋겠다. 그럼 앞에 있는 식과 뒤에 있는 식을 각각 곱해서 만들어지는 자리는 무슨 자리입니까? 바로 요 자리예요. 앞에 있는 식과 뒤에 있는 식의 일부를 각각 곱해서 만들어지는 자리, 요 자리다예요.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뭐를 알 수 있어? 와, 저거 두 개가 곱해서 저 자리에 들어가려면 얘하고 얘가 바로 요 일 번과 이 번 자리에 들어가서 요 삼 번을 만들어내야 되는구나. 순수한 숫자만 생기는 삼 번을 만들어내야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 만들어 보자. 우선 얘를 앞에 일 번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모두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그냥 x가 나와 있으니까 쟤 뭐라고 해석해야 돼? 그래, 쟤는 루트 x의 제곱이라고 해석해야겠다. 그리고 이 y는 뭐라고 해석한다? 루트 이 와이 전체의 제곱수라고 해석해야겠다. 삼 제트는 뭐라고 해석해야 된다? 루트 삼 제트 전체의 제곱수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제 요번에는 요 녀석을 요 두 번째 자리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수의 합이니까 얘는 결국 그래 루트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y분의 이의 제곱 더하기 루트 z분의 삼의 제곱이라고 요렇게 해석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뭘 한다? 얘하고 얘를 곱, 어, 얘하고 얘를 곱해요. 제곱 없는 상태에서 곱해버리면 뭐 나옵니까? 일 나오죠. 그리고 얘하고 얘를 곱해요. 제곱 없는 상태에서 곱하면 와이와이 지워지면서 루트 이 두 개가 곱해져서 이가 되겠죠. 그리고 얘하고 얘를 제곱이 없는 상태에서 곱하면 제트제트 사라지면서 루트 삼, 루트 삼만 남으니까 삼이 될 거고 얘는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 정리했더니 결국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제트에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이 플러스 z분의 삼은 몇 이상이다? 삼십육 이상이다.
그런데 요 값이 몇이다? 일이다. 그러므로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이 더하기 z분의 삼은 삼십육 이상이므로 얘의 최소값 엠투를 구하면 엠투는 몇이다? 삼십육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은요. 아, 얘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 써야 돼 라는 생각이 들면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은요, 기본식을 적어놓고 어디에다가 얘를 끼워 넣을 것인가 생각하시면 좋고요. 여기에서 나오는 스킬들, 루트를 이용하시면 제곱이 된다. 멀쩡한 일 차식도 제곱이 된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엠 원, 엠투의 값 구하시오라고 했죠. 육분의 일 곱하기 삼십육 계산하면 몇 되겠습니까? 답은 육 나오겠습니다.